아, 오늘은 겁나 트롤 같은 타워 해볼게요.
것처럼.
친구랑 같이.
야!
씨, 죽어! 아하.
야, 김민준이 나 트롤할 것 같은데.
빰딴딴딴따. 아.
야, 잘하는 서지야. 통과할 뻔했어.
자, 이제 친구에게 트롤을 해볼게요.
뭐야, 저 산타오 베이컨 저거 누군데?
아, 나, 나, 워, 나 깨면 워럽 좀 하는 타워 거기 핑크색에서 떨어졌는데.
저 트롤하는, 저 트롤하는 산타오 베이컨 누군데?
지금 김지훈 뛰었다.
아!
어디야?
산타오 베이컨 누구이?
아, 그거, 그거 내 친구야.
아, 아까 산타오 베이컨이 나 쳐다보고 있던데?
아씨! 아, 누가 트롤했어.
아까 내가 근데 혼자 떨어졌는데.
야, 야, 산타오 베이컨!
산타오 베이컨 봤, 봤어?
나 먼저 간다.
나?
야, 산타 베이컨, 니 알 죽였지, 아라이.
아니, 나 혼자 자살했는데?
너무 재미없어서 이미 갔어.
트롤 때문에 떨어, 어?
와, 쉣. 아까 봤어?
야, 트롤, 트롤 있어.
R I, R I U
아씨!
공주는 진짜.
W E E 일.
야, 씨!
봤어?
죽어!
야, 트롤 날려보내, 김민준.
산타오 베이컨! 아까 혼자서 떨어지는 그 모양 있는 거 봤어?
아씨! 아, 으, 아.
혼자서 떨어진, 혼자서 자살.
야! 차라리 너희끼리 동네에.
야, 아까 혼자서 떨어지는 애 봤지?
야, 김민, 야, 김지훈 나랑 동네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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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김민준 아까, 아까 그 혼자서 떨어지는 애 봤어? 야, 아까 혼자서 떨어지는 애 봤어?
오? 누가 나,
김민준?
어.
나 따뚜기 때려줘서 나 날라가서 나 트롤에 나, 나 안 죽었어.
김민준이 좀 못해. 뭐라고? 다시 말해줘.
저 플레이 쓰다가 대충 떨어진 사람 누구야?
김민준 여기 어디야? 나 여기 큰 구간인데? 어? 나 가야겠다.
이거 어디? 치킨 바나나 치킨.
나 가야겠다.
아니!
내일은 참고로 겁나 즐거운 주말이에요. 아, 죽었어! 안 돼!
내일 로블
즐거운이 아니라 죽은 사람인데?
나 내일 하루 동안 로블 해야지. 야, 너 트롤 걸렸다.
전화기 틀어놓고 가지.
나 탯줄하고 거짓말 치네.
아, 제가 전화한 거야.
너 뭐 먹을 겨?
민준아, 내가 살려줘.
치킨!
딴 거 먹으면 안 돼?
아, 치킨 먹을 거야.
아니, 너 배추 같은데 왜 이러? 야, 누가 소리 질렀냐?
야, 야, 내놔, 슬랩.
소리 질렀으면서.
야, 슬랩 내놔!
나왔다.
뭐야, 못 떨어지냐, 쟤는 또?
으아.
야, 이거 너무 렉 걸리는데, 타워가.
아유, 슬랩 주라고, 나.
언제 진짜?
아, 슬랩 니만 먹지 말라고.
안녕하세요, 선생님. 저는 트롤짓을 많이 하는 김민준이라고 합니다.
안녕하세요.
야, 일로 와.
아이, 그, 저기, R, R, I, O, 또 있지?
안녕하세요, 서비스. 잘 떨어지셨네요. 와, 최초까지 안 가셨네요.
아, 나야!
까비.
아까 날아가는 애 나이.
으휴.
아까 날아가는 애 봤어?
얘들아, 근데 너희 너무 렉 걸려.
걔 나이.
아이고, 슬랩 기다리게. 죽어!
야, 서지야,
죽어! 죽어!
아이씨.
에헤헤. 싸대기! 싸대기! 아! 아! 마팅이 안 들어가네.
맞다.
아! 안 돼, 씨!
회오리 좀.
떨어졌어, 진짜로 어떡하냐.
부드럽게 회오리 좀. 맞지?
아, 야,
아이, 씨!
아!
김민우 왜 왔어?
아, 꽃게!
응.
싸대기!
야, 서지야, 너 왜 이렇게 워럽 잘하냐? 나 워럽.
야, 누구?
아, 나 워럽 잘하기냐.
야, 누구, 저.
나 워럽 진짜 잘하는데 워롭 아시아?
진짜 싫어. 야, 진짜.
남, 빰, 빰.
그 다음에 무슨 타워 할 건가?
월옵 타워실.
오케이.
야, 우리 월옵 스테이지 타워.
워럽다, 워럽다.
월옵 스테이지 타워.
야, 뭐.
와!
나 그거 알아. 나 그거 육백 몇까지 갔어.
나는 이백, 이백 몇 가지 갔어.
아, 그래? 트롤 때문에.
이걸 때문에 떨어지고.
오, 나이스. 그리고 사다리 타서 죽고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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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니네 티와이엘이랑 친추해. 니네 친추 목록에서 그 티와이엘이랑 친추해.
와! 아, 또 위로 갔었는데.
그거 내 동생이니까 티와이, 티와이엘이랑 친추해줘.
아니야! 아니야, 알아이. 알아이야.
야, 너 서지야 어딨냐?
아, 근데 진
찐리!
죽어! 죽어!
아, 찐리! 와, 찐. 찐리디.
김민우, 내가 봤어?
아, 오늘 점심밥 겁나 맛있었다.
나도 오늘 치킨 나왔는데.
맞아.
좋겠지?
응.
네가 떨어진 걸 본 것 같아.
이거 때문에 떨어지고, 사다리 못 떨어지고.
아, 네. 안 돼!
트롤하는 사람.
나 벌써 노, 나 벌써, 나 벌써 보라색이야.
왜?
아, 진짜 누구 트롤.
아니! 아이, 진짜!
오, 나이스! 슬랩! 아, 슬랩 이거 많이 얻을 수 있는 게.
근데, 그 산타 베이컨이, 에, 그, 김민준 형이야?
오케이. 응.
나 그 사람 봤어. 베이컨, 근데 베이컨이더라?
야, 첫, 첫 올라갔냐?
나 찐이, 나, 나 찐으로 간다.
응.
잠만.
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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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
난 너보다 저 구독하면 저도 구독? 이라고 보냈어.
구독해. 구독.
나 캐릭터 바꿔야지.
아, 아, 진짜 이번엔 로블록스를 겁나 많이 해야 해.
야, 소가 어디 있어?
죽어! 아! 오!
나, 나 워럭타워에 있는데.
아!
네? 에? 다른 애들 다 나왔어?
야, 나 이제 나간다. 오롭스테이지 타워로 간다.
나 같이 들어간다, 나 뭐라.
자.
그냥 해.
그건 근데 어차피 저작
나 선, 나 선글라스 쓰고 있는 사람. 오케이? 나 선글라스.
선글라스 쓰세요?
어, 선글라스.
야, 김지훈!
나 이백육십일 인.
너 몇이야?
나 팔십삼!
나 이백육십일.
팔십삼?
응.
나 육백이십이. 뭐야? 김민준 너 몇이야? 아, 이거 난 처음 못 해가지고 삼 스테이지밖에 못 봤는데.
어,
야, 내가 워럭 하는 법 알려줄까?
나 일 등 하네.
그냥 화면 돌리면 돼.
응?
옆, 왼쪽 오른쪽으로 화면 돌리면 돼.
이앗.
그리고 핸드폰한테는 제일
야, 야, 타이밍.
이앗.
쉬워.
야, 나 김, 김지훈, 나 너가 하는 거 구경한다. 김지훈이다.
비비밥!
티 와이
비빔밥!
야, 김지훈 지금 노란색이다.
비빔밥!
대문자 티 와이 엘 봐봐. 나야.
김지훈 떨어졌다.
대문자 티 와이 엘.
핫!
야, 나 스테이지로 와버렸어. 스테이지 여기서 못할 것 같은데.
아, 쉣.
두두두두.
두두두두 겁나 쉬워.
음.
아, 리셋 버튼이 있네.
응. 그거 어리야, 얼.
아, 아씨! 어.
응아, 나 박을 사람.
뭘.
난 내 거나 해야겠다. 지금. 아, 나 도와줄 분.
오케이, 됐다.
이백육십오.
여기가 되는 거 맞지?
도와줘. 십일 스테이지?
나 월 홉 자랑. 나 월 홉, 나 월 홉 다 깼음.
도와줘. 야, 뭐라고 하는 거냐, 너희?
그냥 월 홉 파. 월 홉 스테이지 파 맞아.
야, 티와이엘이랑 친추해. 티와이엘, 내 친구, 야, 동생이야.
티아이 원?
티와이엘.
야, 김민준 너 몇이야? 십오. 야, 김민준 너 몇이야? 십오라고 십.
아! 자, 어쨌든 몰라. 거기 이렇게 가야 돼요. 오늘 뭐
아, 너 보인다.
여기에 스틱맨이 있어요.
안녕? 이라고 하고.
이렇게 가야 돼요.
안녕, 민준.
자, 이제 회오리를 해볼게요.
와, 나 봐봐.
핫!
와, 나 봐봐.
야, 김민준.
와, 여기야 장난 아니야. 봐봐.
아따! 됐다.
나 버리고 간 거 같아. 월업 너무 쉬워.
워로 인정.
월 홉이랑.
너무 어려워.
나 봐봐. 나 티와이엘 봐봐.
야, 뭔 소리야, 너희? 안 들려, 넌 한마디 말해서. 아니, 지금 도와줘야지.
아! 아! 샷건! 어.
티와이엘 봐보여.
나 무서워. 나.
오, 드디어 백 스테이지다!
칠십 돌파.
와, 여기 장난 아니.
근데 백 왔는데 왜 배지는 안 주냐? 안 돼! 안 돼! 아! 됐다.
도와주는 사람 진짜 한 명도 없어?
와, 나 핑크색이야.
너 도와줘서 좋을 거 없으니까.
한 명?
아, 와.
나 백육이다. 아. 안 돼! 아!
아유, 두두두두야.
워럽인 줄 알았어?
어.
나 봐봐.
어,
티와이엘 봐봐.